안녕하세요. 정 실시간 키나일입니다. 다이어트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여러분 회 좋아하시나요? 댓글로 남겨주세요. 전 안 먹어봤답니다. 와, 좋겠다. 오키오키 훔쳐가야지. 야, 대박인데? 응? 내가 산타도 아니고 너한테 크리스마스 선물을 왜 줘? 응? 무슨 소리야? 나 진짜 너한테 줄 선물 없는데? 혹시 크리스마스 생일이었어? 그럼 뭔데? 당연히 진짜 안 준비했지. 깜짝 카메라야 뭐야? 아니, 왜 갑자기 소리를 지르고 그래? 뭐지 얘? 아니, 아까부터 진짜 왜 그래? 내가 산타냐고. 너한테 크리스마스 선물을 내가 왜 줘야 하는 거냐고. 아니, 근데 그렇게 따지면 넌 왜 나한테 크리스마스 선물 안 줘? 넌 준비하고 이러는 거야? 뭐라는 거야? 그럼 쌤들한테 왜 말한다는 건지 모르겠지만 그건 네 알아서 하고, 난 진짜 너의 적반하장 태도가 이해가 안 된다. 난 이해가 안 돼서 대화를 할래야 더 이상 너랑 대화를 못하겠어. 미안하지만 앞으로 무시할게.
잉? 뭐야, 나 차단 푼 적 없는댕. 아니, 지금 복수가 중요한 게 아니잖아. 차단을 했는데 안 먹혔다는 게 중요한 거지. 이빨. 레미파솔라시도. 아니, 왜 갑자기 끝말잇기를 해? 비요뜨. 아니, 근데 끝말잇기를 왜 하냐니까? 아니, 그리고 뜨거운 감자가 뭐야? 적당한 감자가 짱이지. 고등어. 또 집이 엉망이 되겠구만. 안 치우잖아. 어? 야, 방금 무슨 소리 못 들음?
아, 너무 졸려. 빨리 집 가서 자야지. 뭐야, 쟤. 우다다다다다다. 야, 그러니까 엄마가 너 청소 좀 하라고 할 때 했어야지. 너무 더러워서 도망간 거 아니야. 그렇긴 함.
속보입니다. 지금 거리에서 도망가는 집이 목격되었다는 소식입니다. 이 집은 현재 굉장히 빠른 속도로 달리고 있다고 하니 조심하시길 바라며 현재 이것이 어떻게 된 상황인지 알아보는 과정에 있습니다. 이상입니다.
저거 우리 집 아니야?